세종시 교육청은 청소년 문화예술 교류 차원에서 베이징을 방문할 세종시 청소년 문화사절단을 오디션을 통해 공개 모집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 최교진 교육감은 나래초 등 3개 신설학교의 현장을 찾아 시공 관계자를 격려하고 개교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철저한 안전점검을 당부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유초중고 각급 학교장을 비롯한 본청의 과장급 이상 고위공직자 70여 명을 대상으로 2014 고위공직자 청렴연수를 시행했습니다. 잠시 후 전해드리겠습니다. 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 세종교육뉴스 김설입니다. 세종시교육청 최교진 교육감은 지난 26일 세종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기자 브리핑을 갖고 새로운 교육비전 지표와 5대 정책 방향, 12대 핵심 과제에 따른 59개 세부 과제를 확정 발표했습니다. 이날 브리핑에서는 이행계획 확정 단계에 있는 학습 준비물 지원 확대와 교무행정사 배치에 대한 추진 계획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교육청은 나머지 과제들에 대한 이행계획도 교육공동체와 관계기관의 의견을 수렴하고 관련 부서와 협의를 거쳐 10월 초까지 모두 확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학교, 행복한 아이들, 행복 세종교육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청소년 문화예술 교류 차원에서 베이징을 방문할 세종시 청소년 문화사절단을 오디션을 통해 공개 모집했습니다. 이번 사절단의 방문은 지난 5월 교육청과 북경시 교육위원회 간 청소년 교류협력 합의에 의해 추진되는 것으로 양 도시 청소년들의 글로벌 역량을 키우고 세계 시민으로서의 자세를 배우는 기회를 갖고자 마련됐습니다. 사절단의 규모는 학생 30명, 인솔교사 3명, 총 33명으로 정하고 학생들은 공개 오디션 형식을 통해 선발했습니다. 모집 부문은 한국 전통음악, 춤, 무술을 비롯해 노래, 댄스, 뮤지컬 등 문화예술 전반이며 교육청은 우리 문화 및 예술에 대한 대표성, 학생들의 재능과 끼를 바탕으로 한 공연 능력 등을 심사했습니다. 앞으로 9월 10일부터 공연 프로그램 구성 및 학생 지도 협의와 매주 주말 3개 그룹으로 공연 연습을 할 계획이며 2차 안전사항 및 사전교육 예비 소집이 시행됩니다. 세종시 교육청 최교진 교육감은 나래초 등 3개 신설학교의 현장을 찾아 시공 관계자를 격려하고 개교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철저한 안전점검을 당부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9월 예정지역 1생활권에 유치원 1개원, 초등학교 2개교, 총 3개교의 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감의 신축학교 현장 방문 점검은 유초등학교 교육과정, 학교 급식과 스마트스쿨 등 행정 업무, 통학로 점검과 주변 시설 정비 등 학생 안전 등의 요소를 점검하는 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예, 9월 1일자로 3개 학교가 유치원 하나, 초등학교 2개 학교가 개교할 예정에 있습니다. 개교 학교에 대해서 시설 준공검사를 오늘 준공검사 실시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각종 기자재라든지 급식 물품, 스마트 장비 이런 장비들을 모두 납품이 완료되었고 지금 시험 가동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해서 철저한 검증을 통해서 아무런 이상이 없도록 철저하게 만전을 지켜야겠습니다.
특히 개교하는 학교는 친환경 스마트 스쿨인 점을 감안하여 실질적인 녹색 인증에 관한 사항과 스마트 스쿨 시설에 대한 점검이 집중됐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유초중고 각급 학교장을 비롯한 본청의 과장급 이상 고위공직자 70여 명을 대상으로 2014 고위공직자 청렴연수를 시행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공직교육계에 대하여 엄격한 윤리적 잣대가 요구되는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세종교육을 이끌어가는 고위공직자의 청렴 리더십을 함양하고 솔선수범 의지를 새롭게 다지고자 개최됐습니다. 청렴도 1등의 비밀, 청렴과 도덕성 숨겨진 진실 등 청렴 영상물 시청으로 시작된 연수는 장동군 학교 시민교육원장의 청렴 특강에 이어 교육청 청렴윤리담당부서의 행정사항 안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새로운 학교를 만들기 위한 원동력을 공무원 행동강령의 제일 큰 덕목인 청렴에 두고 교육 비리 무관용 퇴출제를 도입하는 등 일벌 100개를 병행하는 청렴 교육행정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실험 탐구 중심의 과학교육 여건 조성을 위해 학교 현장에 노후화된 과학교구를 선진형으로 교체하는 과학교구 선진화 사업을 추진한다고 21일 밝혔습니다. 세종시 평생교육연구원은 1일 다목적 강당에서 최교진 교육감을 비롯한 수강생 및 강사 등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9월 1일 개강식을 개최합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지난 22일부터 23일까지 1박 2일간의 캠프를 통해 천안 상록 리조트에서 2015학년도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입학 예정 학생을 대상으로 오리엔테이션을 실시했습니다.
좋은 교육이 좋은 세상을 만듭니다. 세상을 이끌어가는 사람도 교육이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교육 현장을 찾아서 이혜림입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라는 말처럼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단련하는 교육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스마트 행복한 동행이라는 특성화 교육으로 꿈을 키워가는 학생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바로 세종시에 위치한 한솔초등학교인데요. 꿈을 키워 세계로 미래로 뻗어나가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한솔초등학교의 교실은 이색적입니다. 회장 선거가 한창 진행 중인 것 같은데요. 신기한 점은 종이 투표용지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 전자투표를 통해 투표를 진행합니다.
우리 친구 지금 투표했어요?
네.
이렇게 전자투표로 회장 선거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옛날 학교에서는 투표 시간이 길고 지루했는데 전자투표로 하니까 긴장감이 높고 결과를 금방 알 수 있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어서 훨씬 좋았습니다.
네, 회장 선거를 전자투표로 하는 방식이 정말 신기한데요. 이 전자투표가 우리 학생들에게는 어떤 도움이 될까요?
네, 저희 학교가 스마트 학교라서 이러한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 투표를 하게 될 텐데요. 미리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한솔초등학교는 스마트 교육을 활용한 창의성 신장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21세기가 요구하는 융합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스마트 기기를 수업에 활용하면 우리 학생들의 집중도도 높아지고 더욱 쉽고 재미있게 수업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솔초등학교는 스마트 교육을 통한 자기주도적 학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들으면서 좀 좋았던 적 언제예요?
사회 시간이나 과학 시간에 자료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스마트패드를 활용하니 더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교실에서 일방적으로 이루어지는 수업이 아니라 스마트 환경을 활용한 쌍방향 수업이 진행 중이었는데요. 일명 거꾸로 수업. 한솔초등학교의 거꾸로 수업은 무엇일까요?
거꾸로 수업은 학생들이 미리 중요한 내용을 교사가 제작한 영상을 보고 와서 수업 시간에는 다양한 학생 참여 중심의 수업을 할 수 있는 수업의 하나의 형태를 이야기합니다.
한솔초등학교의 스마트 교육은 스포츠의 S, main의 M, accept의 A, resource enriched의 R, tradition의 T가 모여 만들어졌습니다.
쭉쭉 노란 밴드로 신체를 단련하는 우리 친구들. 매일 20분씩 밴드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칭과 자세 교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솔초등학교는 뉴스포츠를 통한 몸 튼튼 마음 튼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몸도 마음도 쑥쑥 성장할 우리 학생들을 보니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푸른 잔디구장에서 뛰는 모습이 익숙해 보이는 학생들. 우리 학생들은 성장 프로그램, 스포츠 동아리, 한솔 미니올림픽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몸과 마음을 튼튼히 만들고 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잔디구장에서 아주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선생님, 우리 학교에는 어떤 활동들이 있나요?
네, 저희 한솔초등학교에서는요. 아침에 키 크기 성장체조 있고요. 점심 아이들이 수업하고 3교시 이후에 밴드 활동, 그다음에 하교 후에 축구 활동과 뉴스포츠 활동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로 올라가면서 느껴지는 체육 활동보다는 초등학교 때 많은 활동을 느껴야 평생 살면서 배워야 될 종목들을 초등학교 때 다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초등학교에 겁을 먹으면 중학교, 고등학교 때 올라가면 스포츠 활동을 거의 안 하게 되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 즐겁게 스포츠 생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솔초등학교의 뉴스포츠 프로젝트. 그 결과 스포츠클럽 세종시대회 풋살 금상, 세종시 육상대회 수상 등 그 실력을 톡톡히 인정받았습니다.
한솔초등학교는 지속적으로 다양한 교수학습 방법을 적용한 스마트 교육으로 학생들의 자기주도적 학습력 및 창의성 신장에 노력하여 창의 인성 글로벌 리더를 기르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몸 튼튼, 마음 튼튼 한솔초등학교의 스마트 교육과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뉴스포츠를 통해 단합과 체력을 기르고 스마트 교육을 통해 꿈을 키워가는 우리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 꿈을 키워 세계로 미래로라는 한솔초등학교의 교훈처럼 우리 친구들이 21세기 창의적 인재로 성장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장마가 끝나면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려나 했는데 폭우가 내렸다 해가 났다 오락가락입니다. 요즘의 변덕스런 날씨처럼 우리 속에서 변덕을 부리는 병이 위염이 아닐까 하는데요. 위염은 원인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선택해 치료하면 완치될 수 있으나 자칫 소화불량 정도로 방치하면 큰 병이 될 수도 있는 만큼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행복 세종교육뉴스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